보시면은 지금 저격수 카이님 계시고 넘어진 상당히 잘하거든요.
음.
로신 분들밖에 없어요 아직. 아직 하나도 없고요.
지금 꾸준히 가운데 밀고 있죠. 드렉슬러가 라인.
다만 지금 패닉님 자체가 탱을 잘하세요. 확실히. 백업 속도도 좋고요 리사님이.
그렇죠.
뭐 리스님은 뭐 슈터님만 보면 바로 궁을 날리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윈스턴 템 한번 볼게요. 아, 뭐 저랑 팀이 비슷하네요. 걔도 제 실친이고요. 저랑 템 다를 게 없어요.
<laughs>
똑같아요. 완전히 풀시티 절대용으로 링에다 신발링 똑같네요. 저랑.
아.
풀성을 좀 맞추지 바보. 미안해, 유튜브로 좀 말해주고 있었어. 너 이제 인기스타 될 거야.
<laughs> 너무 띄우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 이래야죠.
그러다가 막 구독 한 명이면 어떡해요?
아, <laughs> 그럼 접어야죠. <laughs> 어, 핵? 어디로 과연?
어, 어, 맞았네요.
야, 하랑코. 참. 이러면 또 진입해야죠, 비조.
그렇죠.
야, 또 얼리죠. 이거 지금 진입 못하죠. 또 크리스 허리케인인데 어떡합니까? 사마스님 불쌍해 보여요, 지금. 어제 진짜 참치씨님 예측을 정말 쳤어요.
그러게요.
그것도 탱을 맞추는 게 아니고, 아, 카이님이, 카이님도 잘하세요, 확실히. 지금 참치님이 탱을, 핵, 탱, 핵을 채, 탱한테 쏘는 게 아니고, 주 딜러를 맞춰요, 주 딜러.
네. 그렇죠.
무조건 주 딜러 컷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 지금 사바스님 위험한데요?
완전히 이거예요. 전쟁이 났는데, 어, 지금 한타 또 일어나겠죠.
어,
아, 좋죠. 사스님 궁이 지금 이때 들어가야 되는데. 그쵸?
어, 한 건 하시네요.
와! 제가 말했죠? 예, 한, 한 건 하십니다. 문제는 백업이 없어요, 지금. 아, 백업이 없어요. 지금 시저의 백업이 없습니다. 아, 아쉽네요. 백업이 없습니다, 백업이. 하랑님이 이래서 원딜러가 조합이 카인하고 하랑이 있으면은 안 좋은 점이 약간 좀 원딜러 중에서 루시 같은 그런 한 방에 넘길 수 있는 캐릭이 없기 때문에 하랑도 그 궁 자체가 호랑이 하나이기 때문에
네. 음. 하랑이가, 하랑이 어떻게 보면 서포트이기도 하죠.
예, 그렇죠. 그래서 별로 안 좋습니다, 원딜로서는. 만약에 탱 자체가 스텔라하고 도일이다 그러면 뭐 할만하죠.
잘 쓰나요? 아,
사스님만 노리네요 지금.
오늘 사스가님이 무너진다니까요.
방금은 좀 웨슬리님이 좀 무리하셨죠?
근데 문제는 이 재밌는 한타 장면 삼 전 이 선승제예요. 아직 모르죠. 아직 게임도 모르는 거고 똑같이, 아니 똑같지 않네요. 일단 타워 두 개 차이기 때문에 심각합니다. 아직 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래서 안 된 건 참주식님 정말 웨슬리 잘하십니다. 핵 예지개 자체를 너무 잘 쓰기 때문에 이렇게 딜러만 저렇게 쓸 수 있죠. 하랑님 항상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Q. 아, 사마스.
아, 또 물고 가네요.
토마스 오죠 또. <laughs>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속.
아,
트라이에스도. 그쵸? 어떻게 유리해줄까? 끝. 이거 어떡합니까? 이러면 또 게임 진행이 안 되지.
왜 또 지뢰도 다 깔아 놓으셨네요. <laughs>
하, 근데 연계 작전 정말 좋습니다, 지금, B조. 액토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실제로, 진짜로.
지금,
실제로 그 어비스 팀하고 노블레스 팀하고 싸울 때가 있었거든요. 똑같은 장면이 나왔어요, 지금. 아이작이 잡고, 바로 토마스님 준비하고, 바로 올리고. 어떡합니까, 이거. 답이 없는데. 일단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뭐 유튜브로 말씀드린 사마스님, 뭐 사마스님 무너지는 날이신 것 같아요. <laughs> 최초로 사마스님 무너지는 날이십니다, 지금. 아, 지금 조합 자체가 조합도 좋지만 지금 아이작님이 탱을 정말 잘 주세요. 백업도 상당히 빨리 오고 지금 항상 토마스 옆에 아이작이 있어요.
네. 토마스, 그 뭐냐, 참최식님이 떠오르는 샛별인데요.
아, 진짜 재밌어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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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